지난 6개월의 총선 기간이 주마등처럼 스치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 이렇게 인테리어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laughs> 제 얼굴이 사진이 담긴 시트지 이렇게 뜯게 됩니다. 이제 사무실도 정리를 하는데, 우리 국민의힘이 이번 총선에서 국민에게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낙선한 것도 그렇지만 국민의힘이 조금 더 좋은 성적으로 남은 윤석열 정권의 3년 국정 동력을 충분히 뒷받침해줬으면 하는 생각이었는데 선대위 대변인으로 활동하면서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 얼굴이 이렇게 찍혀나가는 장면을 보니까 이번에 제가 준비를 많이 못했으니까 다음에 더 철저히 준비하고 유권자들의 마음을 더 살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보다 철저하게 연구하고 고민하고 실행해서 두 번의 실패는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굉장히 큰 공을 들여야 떨어지네요. 그동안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홍경호 보좌관, 안지훈 팀장, 우리 박정호 팀장님 모두 고마웠고, 다음번 선거에서도 꼭 그때는 당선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힘 한번 내세요. 우리 선거 도와주는 분들 드시라고 마련했던 음료인데 먹고 힘내겠습니다. 여기 오면은 같이 도와줬던 분들이 많이 생각납니다. 특히 우리 진도에 내려간 김기성 국장님 그립습니다. 국장님, 제가 좀 더 좋은 성과로 보답했어야 되는데, 사실 아쉬움보다는 제가 조금 정치를 하다 보니까 미안한 마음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내가 하는 정치, 그러니까 모든 것은 나만 책임지면 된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정치를 하다 보니까 저를 믿고 지지해주고 응원해준 사람들이 이렇게 주위에 생기는데, 제가 좋은 결과를 얻어야 그 사람들에게 제가 좋은 어떤 버팀목이 되거나 디딤판이 될 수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함께 했던 분들께 굉장히 미안한 마음입니다. 그분들께는 이번에 받았던 은혜를 두고두고 잘 갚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 또 찍는 겁니까? <laughs> 뭘 해야 될지 고민 중이야. 여기 출마했던 후보들이 다 여기 의정부에서 한 번 더 하겠다라고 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전 의미 있게 받아들입니다. 열심히.
네.